어제 서초동 사화 보셨나요? 아, 정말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내내 마음이 조마조마했어요. 법정 드라마라고 해서 딱딱할 줄 알았는데 이번 화는 완전히 사람들의 감정 이야기였거든요. 안주형 변호사가 이번 화의 완전 주인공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 정말 불쌍하더라고요. 이혼 사건 맡았는데 알고 보니 피고가 자기 전 여친이라니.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주형이 박수정을 처음 봤을 때 표정 보셨나요? 완전히 얼어붙더라고요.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쿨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온갖 생각이 다 들었을 거예요. 왜 하필 너가, 왜 하필 지금, 이런 생각 말이에요. 특히 수정이 폭행당했다고 하면서도 증거는 없고 위자료도 고작 천만 원 달라고 할 때 주형은 사건 자체보다 수정이 왜 이러고 있을까? 정말 힘든 일이 있었나? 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전 남친으로서의 걱정과 변호사로서의 냉정함 사이에서 완전히 갈등하고 있었죠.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자기가 수정이 아니라 그 남편 차정우 편이라는 것. 하필 자신의 의뢰인이 전 여친의 남편이란 걸 나중에 알았을 때 정말 끔찍했을 거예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하면서요. 강희지는 이번 화에서 진짜 마음이 예뻤어요. 주형이 과거 연인 사건 맡는다고 했을 때 처음엔 당황했겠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속으로는 왜 하필 그런 사건을 하면서 불안했을 거예요. 희지가 주형한테 그런 사건은 왜 맡았느냐고 따졌을 때 그 말 속에는 여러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걱정도 있고 서운함도 있고 조금은 질투도 있었을 거예요. 아직도 못 잊은 거야? 하는 마음 말이에요. 그런데 진짜 감동적이었던 건 마지막에 수정이 사무실에 찾아왔을 때예요. 희지가 안주형 변호사님은 지금 안 계세요 라고 조용히 말한 그 순간, 이건 단순한 질투에서 나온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 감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였어요. 물론 솔직히 질투도 있었을 거예요. 지금 주형과 썸 타고 있는 상황에서 전 여친이 나타나서 또 감정적으로 흔들어 놓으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말이에요. 주형이 수정을 보면 또 마음이 흔들릴까 하는 여자로서의 본능적인 경계심도 분명히 있었을 거거든요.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상처받은 주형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희지는 어릴 때부터 가족 송사 때문에 힘들어했던 사람이에요. 아무도 자기를 지켜주지 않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자기가 누군가를 지켜주고 싶었던 거죠. 차정우는 진짜 악역이었어요. 마지막에 주형한테 전 남자친구 앞에 서는 게 박수정에게 얼마나 불편할지 궁금했다고 말할 때 정말 소름 돋았어요. 이 사람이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주형을 이 사건에 끌어들인 거였거든요. 차정우는 수정의 친구를 통해 수정이 변호사 주형과 결혼까지 하려던 깊은 사이였단 얘기를 듣게 되죠. 질투도 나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을 거고요. 한번 엿먹여볼까?
하는 치졸한 심리로 이런 계획을 세운 거죠. 주형이 상품권 찢어버릴 때 좀 답답했어요. 물론 폭력은 안 되지만 그 정도 분노 표현은 좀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주형이 수정을 도와 차정우를 철저히 박살내줬으면 했지만 현실적으론 힘든 부분이겠죠. 하상기는 평소에 돈 얘기만 하면서 온갖 궁상을 떨지만 사실 동료들에게 결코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집안이 부유해서 돈 걱정 없이 살았던 사람일 거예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강조가 오히려 자기 배경을 숨기려는 방어막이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상기가 불쌍한 사람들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 배경 때문에 죄책감이나 부담감이 있어서 더 현실적이고 냉정한 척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하고 보이고 싶었던 거죠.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에서는 이런 복잡한 감정을 극복하고 진짜 약자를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는 변호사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배문정은 임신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았어요. 지금까지는 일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아기도 생각해야 하고 커리어우먼으로서의 정체성과 엄마가 될 준비 사이에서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조창원은 이번 화에서 정말 불쌍했어요. 상사로부터 받은 업무가 교도소에 있는 재벌가 망나니 아들의 말동무가 되어주라는 거였거든요. 사건도 아니고 그냥 대화 상대 역할이요. 심지어 그 망나니한테도 무시당하고 창원이 이런 상황에서 나는 왜 변호사가 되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진 건 너무 당연해요. 이 사람은 수능 만점 받으니까 당연히 서울대 법대, 서울대 법대 갔으니까 당연히 사법고시. 그냥 해야 할 것 같아서 한 거거든요. 정의감도 특별한 이유도 없이 남들이 정해준 길을 따라왔는데 지금 이런 어이없는 일들을 마주하면서 자괴감이 쌓이고 있는 거죠. 이번 화에서 다만 아쉬운 건 희지가 아직까지는 주형의 이야기 속에서 조연 역할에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희지에게는 분명히 더 깊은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희지는 원래 피아노를 전공했던 사람이에요. 꿈을 펼치려던 찰나에 가족의 송사 때문에 모든 게 바뀌었죠. 그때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무력감을 느꼈고 그 순간이 희지를 변호사로 만든 거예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 손으로 직접 보호해주리라는 마음으로 말이에요. 그런 희지가 이번에 주형을 지켜주려고 한 행동은 단순한 썸 타는 감정을 넘어선 그녀의 근본적인 신념에서 나온 거였을 거예요. 다음 화에서는 희지의 가족사가 더 자세히 밝혀지면서 그녀만의 독특한 사건이나 철학이 부각되길 기대해봅니다. 분명히 따뜻하면서도 강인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예고 보니까 다음에는 촉법소년 사건이 나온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또 누가 어떤 감정적 갈등을 겪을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서초동은 법정 드라마라고 하지만 결국 사람 이야기예요. 법보다는 그 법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감정과 상처, 치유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번 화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 화에는 어떤 법적 갈등과 심리적 대결이 펼쳐질지, 또 누가 주인공의 중심에 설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앞으로 더 깊이 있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보답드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복선집이었습니다.